도대체 이럴 거면 방송 시간 왜 정해놓는 거냐? 니가 항아리고 좆대가리 게임이고 그거랑 지각이랑 무슨 결부가 되는데?
어허. 그런 단어는 쓰면 안 돼요.
이럴 바엔 시작 시간 랜덤으로 바꿔라. 시발 좆같은 새끼야. 진심 개선 일도 안되는 개씹좆병신 새끼야.
어허.
브베 오빠. 오늘은 엄청 지각하셨네요. 오빠의 시간 개념을 보면 꼭 오빠의 발라당 까진 머머리처럼 개념이 없어요.
어허. 음흠.
슬에 처음으로 오빠의 매생이 맨손으로 뜯어버리고 싶어졌어요.
어허.
오빠 따랑해.
음흠.
뽀뽀 쪽쪽.
그러면, 그러면 안 돼요.
벌렁벌렁. 벌러렁.
어허, 그러면 안 돼요. 음흠.
이 시발 좆같은 새끼 내일도 지각한다에 내 귀두를 건다 진심으로. 이 새끼 아가리에서 나오는 말 중 사실인 게 일도 없다는 거다.
어허.
이런 개자식이 비제이로 돈 번다는 이 현실이 개탄스러울 따름이다.
어허. 뭘 건다고요?
그냥 미애가 불쌍할 따름이다. 저런 것 도와드리라고.
그럼 내일이면은, 으, 의세 양반, 어, 내가 뭐뭐라니, 이렇게 되겠네.
브베가 논리 논리 거리니까 논리적으로 반박해준다.
어허. 어허.
일단 이런 욕바지 콘텐츠 방송 자체가 사회적으로 유해할 뿐더러 마우스 클릭질만으로 불로소득을 취하면서 타인의 고운 시선을 바라는 건 뭐지?
어허. 음흠.
욕도네로 수입 빵빵하니까 그나마 유일하게 하던 춤노래마저도 안하겠다고 편한 방송을 선언하더니 이젠 더 열심히 앉아있기만 함.
음흠.
아이디어?
어허.
노력. 이러한 최소한의 직업윤리조차 갖추지 못한 이 짓을 본인은 일이라.
음흠.
길가는 행인 천명을 잡고 물어봤을 때 이걸 일한다고 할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을까?
음흠. 음흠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걸 그저 다른 사람들의 탓, 한국인들의 미개한 종특 탓으로 돌리는데 그건 좀 아니지 싶다.
어허. 음흠.
그리고 링크 걸면 지랄거릴까봐 네가 지껄인 망언 몇 개만 소개할게. 내가 정시에 오면 너희들은 뭘 해줄 건데?
음흠.
만약 내가 트위치에서 정지되면 니들 죽을 때까지 저주할 거야.
음흠. 어허.
일본이었으면 본인이 예술가로서 인정받고 더 잘나갈 텐데 인정하지?
음흠. 그 말만 쏙 빼앗아 올리면은 문제가 돼요. 그런 식은 자제해줘요.
이게 다 그동안 니가 짓거린 거란다. 시발새끼야. 진심으로 말 못하는 개새끼도 혼내고 다그치면 말을 듣는데 넌 인간의 새끼로서 뻔뻔한 변명과 두꺼워져만 가는 그 철판은 언제 벗어질까?
음흠. 음흠. 앞뒤 자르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.
분리수거도 안되는 개씹새끼야.
앞뒤 자르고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죠. 음.
자.
아무리 어제 항아리 게임 때문에 체력이 소진이 되어도 그게 오늘 지각한 이유에 대해 무슨 정당성을 부여하냐? 시발 해명해봐.
음흠.
개새끼야. 열한 시는 니가 우리랑 하는 약속 아니냐? 너 급식 때도 그따구로 지각하고 선생한테 변명질했냐?
어허. 음흠.
너같은 분리수거 불가한테 팩폭 날리려고 만 천 원 날렸으니까 당장 환불해주고 마지막으로 어머니 그만 괴롭히고 아직 한강 수온 안 차다.
어허.
한강 멀면 집 근처 청계천도 나쁘지 않으니까 제발 뛰내려 뒤지세요.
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. 말 함부로 안 해.
시발족병 신암덩이 새끼.
말 너무 함부로 하고 있어요. 음흠.
참고로 이 새끼 국세청에서 세무조사 한번 가야 할 듯.
어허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
창석아 좀 전에 계속 동영상을 표시할 수 없다고 나와서 너 또 영정인 줄 알고 임마 샴페인 따려다가 뚜껑 다시 닫았다. 지각 좀 하지마라 헷갈리잖냐.
음흠.
나 샴페인 언제 따니?
어허. 샴페인 따면 되겠니?
브베 오빠 앵냥.